이천이십오 년도 화학올림피아드 온라인 교육 열두 번째 해당 문제의 어, 물리 문제에 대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임계점 이상의 온도와 압력에 있는 물질의 상태를 초임계라 하고, 초임계의 유체는 여러 상, 산업에서 용매로 활용되고 있다. 예를 들어 이산화탄소의 임계 온도와 임계 압력은 각각 천백사 점 삼 켈빈과 칠십이 점 팔 곱하기 십의 오 승 파스칼이며, 초임계 이산화탄소는 임계점 근처에서 쉽게 밀도 조절이 가능하다. 이러한 초임계 이산화탄소는 유독한 여러 유기용매를 대신할 수 있어 녹색 용매로 여겨지며 카페인 추출에도 사용된다. 이러한 초임계 이산화탄소 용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기체를 압축해야 하는데 이때 에너지가 필요하다. 소문항 일 번입니다. 이산화탄소를 일 바에서 오십 바로 압축하는 데 필요한 최소 에너지를 계산하라. 온도는 이백구십팔 켈빈이며 최종 부피는 오십 밀리리터인 이상기체라고 가정하자. 어, 문제에서는 임계, 초임계 유체 용매를 만들 때 어, 압력을 높여서 이러한 용매들을 만들게 되는데 그때 필요한 에너지 일의 양이 얼마인지를 구하라는 문제이고요. 이산화탄소에 대해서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상기체를 압축하는 이상기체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압축하는 이상기체라고 생각하라고 했으니 이상기체를 압축하는 데 필요한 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최소 에너지를 계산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최소 에너지는 reversible한 프로세스로 어, 진행될 때 해당하게 되고 그때 수식은 아래와 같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때 어, 기체의 압력과 외부에서 주어진 압력이 동일할 때가 reversible한 경우에 해당하게 되고, 그때 기체의 압력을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다시 쓰면 엔알티 over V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때 우리가 지금 바, 어, 부피를 어, 일 바에서 오십 바로 바꾸는 거기도 하고 최종 부피가 오십 밀리리터가 되는 거기도 하니까 이 일에 대한 식을 부피에 대해서 써도 되고 압력에 대해서도 써도 되는데, 문제에서 주어진 게 압력이니까 압력에 대한 식으로 한번 바꿔보면 이 부피 변화에 대해서 일단 integration을 해줘야 되고 그 수식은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되는데 어, 마찬가지로 피브이는 피브이 어, 같은 등 온도에서 일어나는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엔알티는 피투 브이투, 왜냐면 문제에서 어, 오십 바, 그 다음에 최종 부피가 오십 밀리리터인 게 주어졌으니까 그걸 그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치환을 하였고 브이투 over 브이원은 피원 over 피투로 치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모두 넣어주게 됩니다. 어, 피투에서 주어진 오십 바는 어, 우리가 지금 에스아이 유닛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바를 파스칼로 바꿔야 돼서요. 여기 일 바는 십의 오 승 파스칼로 어, 유닛 어, 그 단위 환산을 해주었고 부피 오십 밀리리터 역시 어, 그 큐빅 미터로 바꿔서 다음과 같이 기술하게 됩니다. 어, 어, 압력의 비율은 어, 그 동일한 압력 유닛은 어, 이제 서로 이제 그 취소가 되니까, 캔슬이 되니까 다음과 같이 그냥 비율로 넣어주게 되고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구백칠십팔 줄로 계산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기체는 어, 아래 반데르발스식에 의해 근사적으로 표현될 수 있고 이산화탄소의 경우 A값과 B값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초임계 용매도 이 방정식을 따른다고 가정하고 이 방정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고자 하는 것이 소문항 이 번입니다. 용매의 용해력, 반응물의 확산계수 등 반응 속도에 크게, 기여, 어, 크게 영향을 주는데 이러한 용매의 밀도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주어진 온도와 압력에 의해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어, 온도가 각각 삼백오 켈빈일 때랑 삼백오십 켈빈일 때 밀도가 이백이십 그램 per 어, 데시미터 삼승, 삼백삼십, 사백사십인 초임계 용매를 만약에 만들고자 한다면 그때 각각 필요한 압력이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문항입니다. <clears throat> 어, 주어진 반데르발스식을 어, 조금 더 어, 사용하기 편리하게 바꿔보자면 어, 주어진 수식에서 아래와 같이 각 양변을 왼쪽과 오른쪽을 몰수 n으로 나눠주게 되면 어, 오른쪽은 이제 알티만 남게 되고요. 왼쪽에 이제 두 번째 항 사이에 n이 들어가면 V over n 마이너스 P가 됩니다. 어, 전체 부피를 몰수로 나눠준 것이 바로 몰라 부피 어, 브이엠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필요한 건 압력에 대한 표현식이기 때문에 수식을 정리하여 압력에 대해서 표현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되고요. 이때 어, R 값은 어, 기체상수를 쓰시면 되고 온도가 이제 삼백오 켈빈과 삼백오십 켈빈일 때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구해야 하게 되고요. 어, 이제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것이 밀도인데 잘 살펴보시면 밀도는 그램 per 어, 데시미터로, 데시미터 삼승으로 주어져 있고 그램을 몰수로 바꿔주면 이게 몰 per 볼륨이 되는 건 거고 그거를 뒤집으면 volume per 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molar volume에 해당하는 값이 이미 주어진 조건에 있는 브이엠에 해당하게 된다는 걸 아실 수 있고요. 문제에서 A 값과 B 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각각 A, B에 대한 항을 넣어주고 어, 필요한 브이엠과 T에 대해서 각각 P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표로 정리를 해보면 저 마지막 수식에 대해서 <clears throat> 문제에서 이 세 가지 밀도가 각각 온도가 삼백오 켈빈일 때, 삼백오십 켈빈일 때 대해서 구하라고 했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 밀도 그램을 몰수로 환산한 다음에 이거에 역수를 취해주면 몰 부피가 나오게 되고 이 브이엠 값을 위의 항 온도 T에 대한 두 가지 조합에 이 해당하는 두 가지 변수를 집어넣어주면 압력 P를 계산하실 수 있고 오른쪽에 해당하는 표에 해당하는 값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에서 얻어진 값을 고려하여 임계점 근처의 온도와 임계점보다 높은 온도 중 어느 조건이 이산화탄소 용매의 밀도를 조절하기 더 용이한지를 논하여라. 그 임계점 온도를 어, 문제 초반에 삼백사 켈빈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어, 아래에서 주어진, 어, 위에서 이제 얻었던 표의 경우에 삼백오 켈빈이 임계점 부근에서의 온도에 해당하게 되고 삼백오십 켈빈의 경우가 임계점보다 높은 온도에 해당하게 됩니다.
보시면 똑같은 밀도 변화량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밀도를 이백이십에서 사백사십으로 바꾼다. 이 경우의 수에 필요한 압력의 변화량을 한번 살펴보시면 삼백오 켈빈 부근에서는 어, 십 바 정도만 높이면 되는데 반해 어, 삼백오십 켈빈에서 동일한 밀도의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면 훨씬 더 많은 압력의 변화를 일으켜야 함을 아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계점 부근에서, 어, 온, 임계점 부근의 온도에서 어, 밀도를 조절하는 것이 조-, 조금의 압력만 변화시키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용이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 이 번입니다. 기체 분자가 고체 표면에 흡착하는 반응은 랭뮤어 등온식을 이용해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 세타는 기체 분자들이 차지한 표면 자리의 분율, 즉, 어, 표면 흡착률이고 P는 기체의 압력, K는 탈흡착 평형 반응의 평형상수이다. 이십오 도씨에서 어, 이 탈흡착 평형 반응의 K 값이 영 점 팔오 라고 주어졌을 때 압력이 영 점 육 킬로파스칼일 때 표면 흡착률 세타를 구해라. 이게 한 가지 문항이고, 더불어 만약 표면 흡착률이 지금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게 된다면 이때 기체의 압력 P는 얼마인지를 구해라에 해당하는 문제로 위에 주어진 수식을 그대로 사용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경우의 수 이십오 도씨에서 K가 영 점 팔오 per K 파스칼, 이 K 값에 넣어주시면 되고, 그때 압력이, 기체 압력이 영 점 육오였다라고 하면 이제 유닛도 이렇게 서로 캔슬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세타 표면 흡착률을 구하시면 영 점 삼오육 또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대-, 답을 얻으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경우 십오 퍼센트의 경우는 세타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를 넣어주시고 K는 동일한 값을 사용하되 pressure가 P가 얼마인지를 정리해서 푸시면 되고, 이때 얻어지는 pressure는 영 점 이일 킬로파스칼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체 압력이 영 점 육오였다면 그때 표면 흡착률이 뭐 삼십오 점 육 퍼센트였고, 그보다 낮은 기체의 압력 영 점 이일 킬로파스칼이면 표면 흡착률이 십오 퍼센트에 해당한다라는, 어, correlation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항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이십오 도씨 금속 표면에 흡착하는 위에서 얻어진 것과는 또 다른 기체 흡착에 대한 데이터이다. 이 기체 역시 랭뮤어 등온식을 따르고 금속 표면에 흡착된 기체의 부피를 브이에이, 금속 표면을 완전히 채우기 위해 필요한 기체의 부피를 브이에이 맥스라고 표현을 하면 표면 흡착률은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 뭐 당연한 얘기인 거죠. 전체를 커버하는 데 필요한 기체의 양 대비 현재 얼마만큼의 기체가, 어, 흡착되었는가를 하면 표면에 흡착된 정도를 표현할 수 있는 수식이 되겠죠. 아래 그래프로부터 브이에이 맥스와 K를 각각 구하여라.
지금 문제에서 제일 첫 번째에서 세타를 구하는 표현식을 하나 주어졌고, 그때는 K와 기체 압력 P에 대한 수식으로 주어졌고, 지금 두 번째 세타를 또다시 브이에이 over 브이에이 max로 표현할 수 있다는 수식 두 가지가 주어졌는데, 이 두 수식으로부터 이 왼쪽 그래프에 해당하는 correlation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래프는 X축은 압력 P에 대해서 주어진 거고, Y축은 P를 브이에이로 나눈 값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P, 기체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보면 지금 원 over 브이에이에 해당하는 기울기로 그려지는 관계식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어, 일 차와 같은 함수를 보여주잖아요. 왜 그런지를 수식을 한번 살펴보면 이게 첫 번째 문제에서 주어졌던 수식이고 이게 두 번째 문항에서 주어진 수식입니다. 이 수식을 뒤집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원 over 세타는 원 over 케이피 플러스 일, 그리고 오른쪽 항은 브이에이 max를 브이에이로 나눈 값으로 표기하게 됩니다. 지금 이때 세타에 대한 얘기를 빼버리고 압력과 V만의 관계식으로 어, 두 번째, 세 번째 관계식을 이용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문제에서 X축에 주어진 값이 P이고요. 그 다음에 Y축에서 주어진 값이 P over 브이에이니까 이게 X이고 이게 Y인 수식이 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렇다면 기울기는 원 over V max, 그 다음에 Y축의 절편은 원 over V max의 K에 해당한다는 것을 수식으로부터 알 수 있고, 그러면 그래프에서 값을 읽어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포인트가 지금 어, 이게 지금 Y 절편에 해당하게 되죠. 그게 이제 육백 정도, 그다음에 유닛은 여기 주어진 값을 사용하시면 되고, 기울기에 대한 걸 구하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 천만큼 어, 지금 파스칼, 천 파스칼이 변화할 때 여기 해당하는 값을 읽어보면 지금 육백이고 어, 이천오백이고 하니까 이걸 빼서 한 천구백에 해당한다는 거 천구백 나누기 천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일 점 구. 그래서 그 기울기의 값으로부터 브이에이 max를 먼저 구하시면 되고, Y 절편은 앞에서 봤다시피 육백에 해당하니까 위의 수식에서 얻은 브이에이 max 값을 넣어주면 K도 구하실 수 있게 돼서 브이에이, 어, 브이에이 max와 K에 대한 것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삼 번입니다. 팔라듐 촉매에서 어, 일산화탄소가 산화되는 반응은 아래와 같이 진행이 된다. 먼저 흡착된 씨오가 흡착된 오투와 반응을 하게 되는데, 이때 어, 산소를 주고받아서 씨오투가 만들어지는 반응은 빠른 평형 상태에 있게 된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흡착되어 있는 씨오투가 이제 표면으로부터 탈착해서 일어나는 반응은 느리게 표현이 된다. 그래서 이게, 이게 일 단계 반응이고 이게 두 번째 해당하는 단계 반응에 해당한다.
모든 기체, 즉 씨오, 오투, 씨오투 모두가 랭뮤어 등온식을 따르고 각 기체의 표면 흡착률이 이 식과 같이 주어진다라고 한다면 씨오투가 생성되는 반응의 속도, 여기서 씨오투 생성이라는 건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씨오투 가스가 생성되는 반응의 속도를 반응물, 즉 씨오와 오투의 분압으로 표현을 해라. 그렇다면 구성기체의 분압이 모두 낮을 때 씨오투의 생성 속도는 씨오, 반응물 씨오에 대해서 몇 차 반응에 해당하는가 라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일단 반응 속도 결정 단계가 두 번째 반응이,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 반응임을 아셔야 되고, 그래서 씨오투 가스의 생성 속도를, 어, 기술하자면 케이투 곱하기 지금, 어, 그 씨오투 흡착된 씨오투, 그래서, 어, 표면 흡착률, 씨오투의 표면 흡착률, 요렇게 반응 속도가 정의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첫 번째 평형 단계에 대해서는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가 동일하기 때문에 정반응에 해당하는 케이원 곱하기 씨오의 표면 흡착률 곱하기 오투의 표면 흡착률에 이제 영 점 오의 계수를 넣어주셔야 되고, 반면에 역반응은 케이 마이너스 원 곱하기, 어, 세타 씨오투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것이 서로 등치한다 라는 관계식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응 속도를 표현하려고 하면 여기 세타 씨오투를 다른 표현 방식으로 치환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이 반응 속도를 반응물의 분압으로 표현하라고 했으니 세타 씨오투 대신에 세타 씨오와 세타 오투로 치환해서 표현해야 하고, 두 번째 요식, 첫 번째 평형 반응에 대한 수식으로부터 세타 씨오투를 치환하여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위에 랭뮤어 등, 어, 등온식 요 반응식에서 각각의 세타 씨오, 씨오투, 어, 오투 각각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주어진 정의에 따라서 표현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각각이 표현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R의, R은 케이투 곱하기 이러한 수식으로 표현되고, 그래서 케이원, K, 어, over K, 케이 마이너스 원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세타 씨오에 해당하는 게 요 수식, 그 다음에 세타 오투에 해당하는 게 요 수식에 이제 이분의 일승임을 유의하셔서, 어, 대입하여 그냥 수식을 표현하면 답을, 답에 이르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다시 묻길, 모든 기체의 분압이 매우 낮다. 즉, 이 P에 해당하는 값들이 모두가 매우 낮다면 보시다시피 분모를 일로 분사해서 표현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분자에서 씨오의 분압에 대해서는 일 차에 해당하는, 어, 일 차 반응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번 문항입니다. 암모늄 hydrosulfide는 불안정한 화합물로 쉽게 아래와 같이 두 개의 기체로 분해된다. 그래서 암모니아와 어, 에이치투에스로 분해되는, 어, 바, 어, 반응이, 평형 반응이, 어, 쓰여져 있고요. 위화음, 위반응의 화합물들이 이십오 도씨에서의 열역학 데이터는 아래와 같다 해서 각각 반응물과 생성물의 formation enthalpy와 주어진 온도 이십오 도씨에서의 엔트로피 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일 번 문항입니다. 어, 이 hydro, 어, ammonium hydrosulfide 일 몰을 이십오 리터의 빈 용기에 넣고 처음에는 고체에서 출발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 이십오 도씨에서 다음과 같은 분해 반응이 진행이 되고 이것이 만약에 이것이 평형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렸다. 이때 평형에 도달한 이후에 용기 내의 전체 압력을 구하여라. 단 고체의 부피는 무시할 수 있다. 그러면 일단 평형상수에 대한 정보가 우리가 필요할 거기 때문에 평형상수를 구하기 위해서 델타 G, 그러니까 이 reaction의 delta G naught을 구하는 것을 먼저 어, 수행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delta G naught은 에이치알 naught 빼기 어, 이 리액션이 일어나는 온도 곱하기 이 리액션의 어, 델타 S naught으로 표현이 될 거고 어, formation 엔탈피가 각각에 대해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리액션의 엔탈피 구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온도에서의 각각의 어, component의 엔트로피 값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삽입하여 델타 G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델타 G를 구하면 델타 G는 마이너스 알티 엘엔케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이거를 K로 표현을 하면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얻어지게 되고 주어진 값을 모두 삽입하면 케이피가 이러한 어, equilibrium constant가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케이피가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살펴보면 순수한 고체는 수식에서 빠지게 되고 각각의 가스의 pressure의 곱으로 표현이 되는데, 우리가 고체를 넣어서 이 기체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체가 생성되는 건 일 대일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상 기체를 가정하면 각각의 기체의 분압이 동일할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그럼 이거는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ressure의 square에 해당하니까 각각의 분압은 root square의 케이피 그리고 두 기체의 하, 아, 분압을 더해서 곱하기 이를 해야 하니까 총 압력은 영 점 육삼 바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영 점 육삼 바입니다. 했을 때 일 바를 우리가 표준 상태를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렇게 얻어진 값을 두고 두 번째에서는 위 실험에서 만약 용기의 부피가 이십오 리터가 아니라 백 리터였다 라고 한다면 그때 최종 압력은 얼마인가 라는 문항에 해당합니다. 어, 이 평형상수가 그, 어, K, 어, 음, 암모니아의 pressure 곱하기 에이치투에스의 pressure로 주어지기 때문에 전체 용기의 부피는 평형상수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지금 같은 동일한 이십오 도씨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케이피 자체는 어, 용기 부피가 증가한다고 해도 동일한 케이피 값일 겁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평형 상태에 정말 도달을 한다. 이십오 리터에서 했던 것처럼 백 리터에서도 똑같이 평형 상태에 도달했다. 그래서 평형 상태에서의 pressure를 우리가 읽으면 된다 라고 하면 그때 압력은 영 점 육삼 바 동일한 답을 얻게 될 텐데, 생각해보면 영 점 육삼 바를 만들려면 몇 몰의 어, 암모니아와 에이치투에스가 있어야 되는지 한번 계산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백 리터에 해당하는 게 영 점 육삼 바면 전체 기체 몰수는 이 점 오 몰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주의해야 되는 게 이제 이십오 도씨일 때, 아, 이십오 리터일 때는 몰수가 훨씬 작아지만 이때는 몰수가 커졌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처음에 반응을 일 몰에 아, 어, 그 고체를 넣고 반응을 보내기 때문에 아무리 반응이 완벽하게 정반응으로 수행이 돼도 이 몰이어서 이 점 오 몰에 도달할 수 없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전체 용기 부피가 백 리터이고 온도가 이십오 도씨에 고체 상태를 넣어주면 폐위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반응이 완전 완벽하게 어, 생성물로 가는 정반응이 진행이 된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일 몰의 반응물이 모두 반응한 경우에 이 용기에서의 압력이 얼마인가에 해당하게 됩니다. 모두 반응하게 되면 이 몰의 기체가 생기기 때문에 어, 그냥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온도가 주어졌고 R이 있고 몰수가 있고 부피가 백 리터임을 이용해서 영 점 사구 바라는 결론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어, 물리문제 풀이 해설을 마칩니다.